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1월 강원 지역 소비자 물가가 5.9% 오르며 상승세로 돌아선 가운데 전기와 가스비가 30% 안팎으로 올라 이른바 난방비 폭탄이 지수로 확인됐습니다. 강원지방통계지청이 발표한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1월 소비자 물가는 지난해 1월보다 5.9%가 오르며 3개월 만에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특히 전기료는 29.5%, 도시가스 33.2%, 등유 37.7%가 오르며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품목별로 농축수산물은 3%, 공업제품은 6.5%가 뛰었고 전기, 가스, 수도는 27.6%가 올랐습니다. 강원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이 23주 연속 하락하면서 하락폭도 커졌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1월 30일 기준 1월 닷새 주 강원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보다 0.12%가 하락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원주가 0.17%, 춘천이 0.14%, 강릉 0.04%가 하락했습니다. 작년 12월 도내 주택 매매 건수는 1,249건으로 1년 전 12월에 비해 51%, 한 달 전인 11월과 비교하면 24%가 줄어들었습니다. 지난해 12월 강원 지역의 미분양 주택은 2,648세대로 한 달 전에 비해 12%가 늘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사건의 경우 판사 한 명이 심리하는 단독 재판부에 배정하도록 한 법원 조직법을 법원 스스로 어긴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춘천지방법원은 춘천교육지원청 신축공사 도중 노동자가 추락한 사건을 최초 판사 3명이 심리하는 합의부에 배정하는 등 전국 6개 법원에서 위법하게 중처법 사건을 합의부에 배당했습니다. 이후 춘천지법 등 일부 법원이 사건을 단독 재판부에 재배당했지만 아직까지 조치하지 않은 법원도 있어 1심 선고가 상급심에서 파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노동계는 중처법 사건의 제대로 된 처벌을 위해 아예 합의재판부가 심리하도록 법원 조직법을 개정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평창군 봉평면에 대규모 풍력단지 조성이 추진되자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평창군 봉평면 흥정리와 덕거리, 원길리 주변 200여 명은 오늘 풍력발전 반대 봉편 주민대책위원회 발대식을 갖고 가두행진을 벌였습니다. 대책위는 풍력발전시설 설치 반대 의사를 면회에 전달하고 앞으로 봉평 전통시장 일원에서 여론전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풍력발전시설은 봉평면 흥정리와 덕거리, 원길리와 용평면 노동리 일원 15만 제곱미터에 추진되고 있고 해당 업체는 2016년에 발전 사업 허가를 득해 지난해 8월 240메가와트 48기 설치를 위한 용량 변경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횡성 공근에서 횡성 한우와 전국 최대 규모의 야구장, 유명세를 얻기 시작한 수제 맥주와 같은 지역 자산을 활용해 젊은 세대를 겨냥한 소맥 프리미엄 페스티벌을 추진합니다. 공근면은 실무위원회를 꾸려 전국 대학생 야구대회와 횡성 호수길 축제가 열리는 9월 중에 축제를 개최하기로 결정하고 구체적인 행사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위원회는 한우, 야구, 맥주라는 지역의 자산을 활용해 전국의 청장년층이 갖는 특색 있는 축제를 개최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원주시가 2월 한 달 동안 실외에서 키우는 반려견 중성화 수술을 지원합니다. 원주시는 최근 유기되거나 유실된 반려견들이 무분별하게 번식하고 들개처럼 야생화되면서 각종 피해와 안전사고 발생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유실될 가능성이 높은 농촌 지역의 실외 사육견을 대상으로 중성화 수술 지원 사업을 올해부터 신규 사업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청은 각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길고양이 중성화는 신고하면 위탁기관이 포획해서 중성화하고 다시금 풀어주는 기존 방식으로 계속 추진됩니다. 강원연구원이 외부 강사 강연료를 정부 기준보다 2배 이상 많이 지급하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매달 아침 공부 포럼을 운영하고 있는 강원연구원은 2017년 11월부터 지금까지 교수, 언론인, 기업 임원 등 외부 강사의 1시간 반 강연료를 100만 원으로 책정해 정부가 정한 49만 원의 배가 넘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전직 장관급 인사와 대학 총장, 대기업 회장 등 특 1급 인사에만 1시간 반 강연료를 100만 원 주도록 해놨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연구원은 자체 제정한 강연료 지급 규칙에 따랐을 뿐이라며 문제가 없다는 지적입니다. 영월군이 관광객 유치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단체관광 인센티브 온라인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영월군은 단체관광 인센티브 온라인 신청 홈페이지를 개설하고 기존 오프라인 서류 제출 방식에서 온라인 시스템으로 변경해 보다 간편, 신속한 처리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관광진흥법에 따라 여행법 등록을 한 여행업체를 대상으로 지원하고 지원 기준을 단체 관광과 현장 체험학습, 철도 관광에 트레킹 관광까지 추가하고 지원 금액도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